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수강생 분께서 북스캔 앱, 다시 말하면 아, 책에 있는 내용이나 또는 어, 텍스트가 있는 거를 사진을 한번 찍어서 그걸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그런 거를 문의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잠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여러 가지 북스캔 앱이 있습니다. 제가 써본 그 북스캔 앱 중에서는 현재까지 브이플랫이라고 하는 앱이 가장 어, 적당하고 그리고 가장 어, 좋았습니다. 우선 첫째로 이 북스캔 앱 중에서 브이플랫은 상당한 화질 자랑하고, 그리고 책을 찍을 때 책 모서리 부분을 절묘하게 스캔해 가지고 글씨를 잡아내는데 그 중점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책을 하나를 펴 들고 있는데 이 책을 한번 제가 스캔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잡고 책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이 정도, 예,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스캔을 했습니다. 자, 스캔을 하고 나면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 여기에 기본 폴더 여기에, 예, 찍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 즉시 기본 폴더를 클릭을 하는 겁니다. 예. 자, 기본 폴더를 클릭을 하면, 어, 글씨가 보이는데, 에, 뭐 약간, 예, 그 철자가 정확하지 않고 또 뭐, 예, 정리가 좀 안 돼 있는 그런 글씨가 돼요. 자, 여, 이, 여기에서 텍스트 인식하기, 여기 보이시죠? 예. 텍스트 인식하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지금 텍스트를 인식하고 있어요. 자, 텍스트를 인식하고 있는, 어, 중입니다. 자, 이미 이제 텍스트가 인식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느냐? 자, 여기 이미지, 또 이쪽은 텍스트, 이렇게 두 가지가 표시가 돼요. 예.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필요한 게 텍스트니까 텍스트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자, 식당도 크고 뷔페 음식 백 가지, 뭐, 예, 책 그대로 완벽하게, 예, 완벽하게 스캔이 됐습니다. 자, 이걸 갖다 이대로 이제 활용을 할 때 공유하기를 클릭합니다. 예, 공유하기를 클릭해서, 어, 일단, 어, 블로그로 한번 가볼까요? 예, 블로그로 갔어요. 자, 제 블로그에 갔어요. 그리고 블로그에 가서, 어, 지금 바로요. 여기 이제, 예, 제가 여기 제목이, 이 책 제목이, 예, 자, 어떻게 되냐면, 도전 나홀로 세계 여행 누구나 쉽게 떠나는. 자, 이게 책 제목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한기 작가, 예, 작가 이름도 써주고, 자, 그리고 나무 책을 스캔할 때는 반드시 이 페이지 표기를 해 주셔야 돼요. 어떤 표기냐? 현재 지금, 어, 여기가 삼십오 페이지예요. 예, 삼십오 페이지. 그럼 여기다가, 음, 삼십오 페이지라고 표기를 좀 해주는 게 좋겠죠. 작가를 생각해서. 예, 여기서 삼십오, 예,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예, 이 포스팅은 북스캔 앱 브이플랫으로 작성하는 것이며, 녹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북스캔 앱으로 스캔해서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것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됐죠? 이렇게 이제 써주면, 예. 자, 여기 철자 틀린 것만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북스캔 앱 V, V 플랫, 플랫, 플랫인데 여기 좀 잘못됐네요. 예, V 플랫으로 바꿔주겠습니다. V 플랫, 여기, 예, V 플랫으로 작성하는 것이며, 스캔 앱으로 이렇게 스캔해서, 이렇게 스캔해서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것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자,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뭐, 예, 여기 뭐 됐네요. 자, 여기서, 예, 이제 뭐 사진, 예, 사진 좀 들어가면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도 사진, 뭐, 사진이 뭐 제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예, 넣어도 되고요. 예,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넣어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어디냐면요. 음, 아, 몰디브에 몰디브. 자, 몰디브 같으면 어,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몰디브 같으면 여기다 이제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어, 여기 글감에서 어, 몰디브를 한번 쳐볼까요? 뭐 많이 나올 거예요. 몰디브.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몰디브 뭐 엄청 나오죠. 예, 세계 최고의 휴양도시라고 일컬어지는 몰디브. 예, 이 사진이 참 멋있네요. 자, 어때요? 아, 좋습니다. 몰디브 저도 아직 사실은 못 가봤습니다. 예, 여기 몰디브 리조트. 예, 여기 예, 몰 몰디브 리조트. 다시 하나 사진 넣어볼까요? 글감에서 몰디브, 예, 몰디브 이렇게 하면 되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사진을 넣, 넣어볼까요? 예, 뭐 다 그림같이 멋있는 음, 풍경입니다. 아, 참 멋있네요. 요거는 뭐죠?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예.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에, 북스캔을 가지고 블로그 포스팅을 간단하게 해보는 거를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예. 예. 화소가 좀 높아서 그런지 이미지가 빨리 인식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자, 여기 몰디브, 예. 요거 요거 썸네일로, 대표 썸네일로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도 추가는 저희 이제 위치 이렇게 넥스트 호텔, 예, 예. 뭐 넥스트 호텔 이렇게 했고요. 예, 그리고 어, 여, 여기도 이제 이미지를 하나 넣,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 그 스마트폰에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하나를 골라서 어, 넣어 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 넣었죠. 예. 자, 뭐 이렇게 하면 블로그 포스팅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어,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음, 여기다가 뭐 이렇게 예, 하나 넣어주고, 예. 예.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옵션 글쓰기 설정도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태그에다가 예, 북스캔 앱, 자, 그리고 또 브이플랫, V 플랫 넷인데 잘못 적었죠. V 플랫, 예, 이렇게 적고, 그리고 어, 몰디브 여행. 예. 자, 이렇게 했습니다. 도전 나홀로 세계 여행 이한기 작가. 나홀로 세계 여행 이한기 작가. 자, 여기가 좀 인식이 안 되네요. 예. 여기까지만 하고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한기 작가, 작가. 네, 작가를 작가로 인식을 못하고 아, 이렇게 하는군요. 예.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예. 자, 확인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뭐 거의 다 됐죠? 예. 예. 북스캔 앱을 가지고 이렇게 블로그 포스팅까지 해보는 이런 방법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예, 간단하게 블로그 포스팅을 할 수 있도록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